흥겹게, 솔직하게.
신나게, 솔직하게.
안녕하세요, 우리로다의 아울하연이에요.
안녕하세요, 우리로다의 어?
와!
<laughs> 하연입니다.
<laughs> 아울입니다. 우리로다입니다.
시작합시다.
네.
오늘은 좀 많이 진지할 수도 있는데 연애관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.
네.
과거의 연애관과 현재의 연애관을 비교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지금 이 녹음을 하기 전에도 잠깐 생각을 해봤지만 난 내 연애관이 뭔지 정확히 모르겠어. 그러니까 아니, 이상형을 정해놓고 만나는 것처럼 연애관을 정해놓고 만나는 게 나는 아직까지는 좀 어색해.
그럼 그냥 너의 연애관을 말하면 돼.
그냥 이랬으면 좋겠고 나는 이렇고 뭐 이런 게 연애관인가?
그치? 뭐 어떤 걸 바라고
음. 너 먼저 해.
어떤 연애를 하고 싶다 이런 게 연애관 아니야?
맞아. 너 먼저 해.
나 먼저? 일단 나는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이 좋아. 왜냐면은 물론 모든 사람한테는 배울 점이 무조건 한 개 이상이 있다고 나는 생각하는 사람이거든. 내가 못 가지고 있는 점을 그 사람을 통해서 배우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.
음.
그래서 상대방이 좀 배울 점 많은 사람이면 좋겠어. 그리고 약간 내가 솔직히 뭐에 꽂히는지 잘 모르겠거든? 공통점이 없어. 그래서 사실 타겟을 맞추기가 쉽지 않아.
그래서 네가 항상 그랬지. 예기치 못한 상황에 어떤 한 사람한테 갑자기 한 대 때려 맞은 것처럼 이렇게 너는 항상 연락을 시작을 했지.
음, 맞아. 음, 맞아. 어떤 딱 특정한 계기가 있어야 깊어지는 것 같아.
음.
그리고 나랑 웃음 코드가 맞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
개그 코드 진짜 중요해.
어, 개그 코드 진짜 중요해.
음.
진짜 중요해.
그게
얘기를 끌어낼 수 있는 소재가 되는 것 같은데.
그것도 그거고 개그 코드가 잘 맞다는 게 두 사람 사이만의 유행어가 생긴다는 거거든.
응. 어, 맞아.
음. 왜냐면 둘만 아는 유행어고 그거 하나만으로도 솔직히 대화가 잘 되거든. 난 유행어가 또 난 중요하다 생각해. 핑퐁이 잘 돼야 돼.
응, 응. 싸웠을 때 혼자만의 생각을 가지고 나서 얘기를 하는 스타일인데 보통 당일 안에 끝내. 어, 무조건적으로 입을 닫는 사람은 나랑 너무 안 맞아. 아, 그냥 내가 잘못했어. 이렇게 하고 넘어간다거나, 그냥 그 얘기는 다음에 하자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말을 안 해주는 게 나는 너무 답답해. 차라리 알려주면은 이해를 한다거나 아니면 생각을 해서 아, 얘는 이런 부분을 별로 좋아하지 않구나.
음.
그렇게 하고 다음에 안 할 텐데 모르면 사실 또 할 수밖에 없는 거고. 그럼 또 싸우고. 그럼 얘는 여기에 지친다고 말하는 거 아니야.
맞아.
나한테는 너무 이게 뜬금없고 갑작스러운 상황이야. 자기 혼자 참다가 나한테 표현한 거는 이번에 한 번이 처음인데 이거를 극단적으로 막 하는 거잖아.
그치.
나는 그게 너무 당황스럽고 싫어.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면 나는 나한테 무조건적으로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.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싸울 때가 진짜 중요해.
제일 중요하지. 또 뭐가 있을까? 최근 들어서 나처럼 생각 많은 사람들과 그런 비슷한 연애관을 가진 사람들을 많이 봤어. 나도 진짜 생각이 많은 편이고, 나도 항상 연애를 했을 때 너 진짜 혼자서 넘겨짚지 말라고, 그런 거 아니라고, 네가 계속 오해해왔던 거라고.
음, 음,
그리고 만약에 네가 그렇게 생각을 했다면 그 자리에서 나한테 얘기를 해줬어야지.
음, 음,
그러면은 나도 오해 안 하고 네 행동에 대해서. 나는 그런 식으로 되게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.
음,
진짜 생각이 많고 나 혼자 넘겨짚은 생각들도 진짜 되게 많고, 솔직히 걱정 고민거리 중에 80% 이상은 일어나지 않을 일이야.
음, 음,
나중에 돌이켜봐서 생각을 하면. 하지만 아까 앞서 방금 얘기한 것처럼 계속 혼자 넘겨짚게 되고 생각을 하면 그거에 대해서 내가 직면하지 않거나 그 일에 상대방의 생각을 내가 직접 듣지 않으면 계속 그거를 믿게 된다는 건 아니지만 계속 그 생각을 가지고 있게 되니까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계속 생각에 꼬리를 꼬리를 물고 물다 보면 또 걱정이 생기고 해결 방안은 안 나오고 상대방에게 해결 방안을 얻어야 되는 경우 같은 애는 힘들지.
음. 근데 이렇게 생각이 우리처럼 많은 사람들은 또 이거를 끝을 보지 않으면은 또 중간에 끊을 수가 없어요.
음.
어쨌든 그런 게 잘 맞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. 넌?
나?
응,
근데 내가 지금 너 얘기하면서 계속 맞장구 쳤잖아.
응.
나는 솔직히 제일 중요한 게 나는 대화가 일단은 잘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. 아, 연락 텀?
너한테 중요해.
나한테 중요해. 아우리가 저를 오래 지켜본 결과로도 엄청 제가 예민해 한다는, 해요. 예민해 해요. 근데 지금은 많이 무뎌진 편인데, 내 기준에서 이것도 나쁘다, 좋다라고 할 수는 없어.
응,
주관적인 거니까.
응,
그리고 나와 맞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.
응, 응,
있었어. 근데 이제 나는 이게 직장인을 만나서 없어진 것 같아. 나는 내가 봤을 때.
응, 응,
이게 문제였다면 직장인을 만나서 없어졌어.
응,
지금 현재와, 그래. 과거 연애관과 지금 현재 연애관이 다르다면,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, 내가 1순위가 됐다는 거. 연애가 1순위가 아니고 나와 내 현생이 1순위가 됐다는 거. 내가 그만큼 그런 연애를 해왔으니까. 아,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스스로가 좀 가짠다. 아니, 그러니까 좀 뭐라 해야 되지? 좀 바보 같다. 멍청하다, 좀. 그걸 내가 알아버렸어.
왜 말할수록 점점 신세 한탄을 하는 거야. 너의 표정을 진짜 찍어서 여기다가 첨부하고 싶어.
그냥 얼굴도 빨개져가지고.
일단은 여기까지 일부로 하고 마무리를 하자.
그래? 그러면은 마무리 멘트를 좀 다르게 할까? 그러면? 입으로 넘어가게?
어떻게?
아니, 하던 대로 할까?
아이디어가 있어?
아니, 없어.
한번 내보도록 해.
아니.
왜? 나는 그런 거 좋아.
<laughs> 없어.
우리로다는 그런 창의성을 아주 굉장히 좋아해.
없어.
그럼 너가 흥겹게를 먼저 해.
내가 할라 했는데 너가 멘트가 안 끝났어.
아, 그래?
흥겹게.
뭐였지? 흥신. 다시 해줘.
와, 이거 살릴 거야.
<laughs> 이게 <laughs> 신나게.
흥겹게. 솔직하게.
지금까지 우리로다였습니다.
우리로다였습니다.
안녕!
안녕. 2부에서 만나요.